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한국금융연수원 뒤뜰에서 북서쪽 방향 1.5km 지점에 있는 청와대 뒷산 북악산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밤부터 지금까지 쉼없이 하염없이 흰 눈이 펑펑 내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2025년 3월 18일 화요일 낮 12시 정오가 막 지났습니다. 제가 이곳 금융교육사관학교 한국금융연수원에서 오전 강의를 마치고 점심시간에 잠깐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3월 18일 화요일, 3월 중순에서 하순으로 넘어가는 그 시즌인데도 전국 대부분의 지역들이 대설주의보가 내릴 정도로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에도 현재 10cm 이상의 눈이 내렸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눈이 쉼없이 내리고 있는 그러한 풍경이 역력히 보이실 겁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제 3월 17일 월요일자로 인문학 서적 8번째 작품으로 미국 헌정사 236년을 빛낸 45명의 역대 미국 대통령이라는 제목의 책을 출간을 했습니다. 518페이지 분량의 방대한 분량의 책인데요. 미국 대통령 한 명당 평균적으로 11페이지 반씩 기술을 했습니다. 유명한 대통령은 20페이지 이상을 기술하기도 했지만 이름 없는 대통령들은 6, 7페이지 정도로 기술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 내용 중에 미국의 제45대이자 제47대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부터 약 두 달 전인 2025년 1월 20일에 미국의 제47대 대통령에 취임하면서 그날 70여 개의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는데요. 자, 기존의 46대 대통령 조 바이든 행정부의 여러 정책들을 폐기 내지는 변경하는 조치로서 도널드 트럼프 47대 대통령 취임자가 지난 1월 20일에 취임 당일날 73개의 행정명령에 서명했다라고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북미 최고봉 맥킨리봉의 명칭 관련한 행정명령에도 서명을 했습니다.
자, 북미 최고봉이 어디에 있을까요? 알래스카에 있습니다. 1959년 1월에 미국의 49번째 주로 연방에 가입한 알래스카주에 있는 북미 최고봉 맥킨리봉은 해발 6,194m인데요. 자, 그곳 봉우리의 명칭이 트럼프의 행정명령 서명에 따라 데날리봉에서 맥킨리봉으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그곳의 명칭은 원래 알래스카 지역이 러시아 영토였고 1867년에 미국이 러시아에게 720만 달러를 지급하고 미국이 러시아로부터 매입했던 지역이 알래스카인데요. 자, 러시아가 그곳을 소유하고 있지 않던 그 전 시절부터 그곳의 명칭은 데날리봉이었습니다. 왜 데날리봉이었냐? 이 세상에서 가장 거대한 산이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알래스카 원주민어로 데날리라고 칭했었습니다. 북미 최고봉답게 해발 6,194m나 되다 보니까 거대한 산이다 라고 해서 데날리라고 칭했는데요. 그 뒤로 1867년에 미국이 러시아로부터 720만 달러에 매입하고 그 다음에 그 1896년 당시에 미국의 제25대 대통령 윌리엄 맥킨리 대통령이 당선이 됐는데요. 그 당시에 그 당선자인 윌리엄 맥킨리 대통령을 기리기 위해서 북미 최고봉의 명칭을 데날리에서 맥킨리로 바꿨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많은 세월이 흘러서 2015년에는 미국의 제44대 대통령 버락 오바마 대통령 때 버락 오바마가 그곳을 명칭을 또 맥킨리봉에서 데날리봉으로 바꾸라라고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딱 10년 만인 올해 2025년 1월 20일 제47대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그 명칭을 다시 과거의 명칭인 맥킨리봉으로 바꾸라라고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북미 최고봉의 명칭이 데날리봉이 아니라 맥킨리봉입니다. 제25대 대통령, 미국의 제국주의를 열었던 미서전쟁, 미국과 스페인 간의 전쟁, 1898년 미서전쟁이 25대 대통령 윌리엄 맥킨리 대통령 시절에 있었고, 미국이 승리하고 스페인이 패배함으로써 미국이 스페인이 지배하고 있었던 필리핀, 괌, 사모아, 푸에르토리코 등을 스페인으로부터 미국이 획득을 했는데요. 그 시절이 바로 미국 제국주의가 시작됐던 25대 대통령 윌리엄 맥킨리 대통령 시절이고, 그때 맥킨리봉으로 칭하였다가 1896년에 맥킨리봉으로 칭했다가 2015년에 데날리봉으로 바뀌었다가 이번에 2025년에 다시 과거의 명칭인 맥킨리봉으로 복원이 됐습니다. 자, 하염없이 지금 북악산 정상 청와대 뒷산 해발 342m 고지를 촬영하고 있고요. 하염없이 눈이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자, 그 맥킨리봉 관련해 가지고 좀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퀴즈를 내드릴까요? <laughs> 자, 7대륙 최고봉을 먼저 명칭을 말씀드리면 세계 최고봉이자 아시아 최고봉은 히말라야 산맥 에베레스트 해발 8848m고요. 남미 최고봉은 안데스 산맥 아르헨티나에 위치하고 있는 아콩카과입니다. 아콩카과 해발 6960m고요. 북미 최고봉이 지금까지 말씀드린 알래스카에 있는 해발 6194m의 맥킨리봉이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 최고봉 킬리만자로 해발 5895m, 유럽 최고봉 엘부르즈 해발 5656m 정도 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오세아니아 최고봉 뉴기니 섬의 서쪽에 있는 인도네시아 지역에 있는 파푸아 뉴기니의 바로 서쪽에 있는 인도네시아 영토인 푼착자야 해발 4884m, 남극 대륙 최고봉 해발 4892m 빈슨 매시프인데요. 자, 그 중에 북미 최고봉 맥킨리봉은 얼마나 오르기가 어려운지 그걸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히말라야 8000m급 14좌에 오를 때 보통 해발 5400m 그곳까지는 경사도가 비교적 완만하기 때문에 한 4박 5일 정도 아마추어들도 고산병만 극복할 수 있다면 해발 5400m 고지까지 오를 수 있는데요. 그런데 그곳부터는 이제 수직 절벽에 가깝기 때문에 프로들의 세계입니다. 그러니까 그 프로와 아마추어를 구분하는 분기점이 해발 5400m 고지다 보니까 그 5400m 고지에 프로들의 베이스 캠프가 꾸려지고 그곳부터 해발 8848m까지 약 한 3500m 정도가 수직으로 뻗어 있는데요. 이처럼 에베레스트는 수직으로 올라가는 그 구간이 대략 한 3500m 정도 되죠. 그런데 북미 최고봉 맥킨리봉은 해발 6194m로서 에베레스트보다는 낮지만 맥킨리봉은 해발 한 400~500m 지점부터 가파르게 치솟아 올라가다 보니까 해발 한 500m부터 해발 6194m 정상까지 약 한 5600m 정도가 수직에 가까운 그러한 구간이어 가지고 실질적인 경사도가 급한 데는 아시아 최고봉이자 지구 최고봉인 에베레스트가 아니라 북미 최고봉인 맥킨리봉이라고 평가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에베레스트 등정자가 누구일까요? 바로 고상돈 대원인데요. 그분이 1977년에 대한민국 최초 지구 최고봉 에베레스트 등정에 성공했고, 그로부터 2년 후인 1979년 하계 시즌에 북미 최고봉 맥킨리봉 등정에 성공했지만은 하산길에 사망을 했습니다. 또 일본인 최초 에베레스트 등정자는 1970년에 에베레스트를 등정했고 1982년경에 북미 최고봉 맥킨리봉을 동계 시즌에 오르는 데 성공했지만 내려오다가 실종이 됐습니다. 그 정도로 북미 최고봉 맥킨리봉은 대한민국 최초 에베레스트 등정자나 일본인 최초 에베레스트 등정자가 다 그곳 북미 최고봉 맥킨리봉 등정에 성공했지만 하산길에 고상돈 대장은 사망, 일본 그분은 실종이라는 비극을 맞이했을 정도로 북미 최고봉 맥킨리봉은 오르기가 어렵기 때문에 한국인이 북미 최고봉 맥킨리봉 등정에 성공하면 언론에 대서특필될 정도입니다. 그곳이 미국의 49번째 주 알래스카에 있는 북미 최고봉 맥킨리봉 해발 6194m입니다. <laughs> 자, 이제 눈이 좀 잦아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1976년에 설립돼서 49년의 전통을 갖고 있는 금융교육사관학교 한국금융연수원의 뒤뜰에서 북서쪽 방향 약 1.5km 지점에 있는 북악산, 즉 청와대 뒷산 해발 342m 고지를 배경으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5년 3월 18일 화요일 오후 12시 한 10분 정도 됐을 것 같은데요. 오늘도 유쾌, 상쾌, 통쾌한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고 보람차고 즐겁고 뜻깊은 3월 18일 화요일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자, 금융연수원의 본관 건물의 지붕에도 많은 눈이 쌓여 있고요. 지금 팔각정에도 눈이 쌓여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있는 20m 앞에 있는 이 건물이 금융연수원의 별관 건물인데요. 5년에 한 번씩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사무실이 설치되는 건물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 뒤쪽으로 여기 북악산 방향인데요. 바로 전방 한 70m 지점에 금융연수원의 합숙소 시설, 레지던스 시설이 있습니다. 지방에서 오신 분들이 이곳에서 숙소로 활용하는 레지던스 시설, A, B, C 세 개의 건물, 세 동의 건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기와 지붕으로 되어 있는 이 건물이 우리 구한말, 지금부터 약 140년 전 1884년 갑신정변 그 당시에 건축이 된 우리나라 근대 구한말에 건축된 벽돌조 공장 건물로는 최초의 건물이라고 합니다. 벽돌조 공장 건물로는 우리나라 최초의 건물이 바로 지금 구한말에 건설된 기기국 번사창 건물인데요. 사적지입니다. 기기국 번사창 건물, 구한말에 탄약을 만들던 그런 시설이고, 지붕에 보시면 탄약을 만들다 보면 많은 그 열기들이 솟아오르기 때문에 열기들을 방출할 수 있도록 지붕에 그 창살 같은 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금융교육사관학교 한국금융연수원의 뒤뜰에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